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송 팀장입니다.
사실 이거 인사 안 해도 되는데 어떠세요? 질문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죠?
그 정도는 뭐,
담당자 죽일 놈 막 이렇게 <laughs> 나올 줄 알았더니 그 정도 아니네요.
예, 이제 뭐 그 담당자는 죽여도 괜찮습니다. 제가, 제가 살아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laughs>
아, 이제 퇴사하셨기 때문에.
예, 예, 저는 괜찮아요.
퇴사하셨기 때문에. 저번에 소장님이랑 둘이 술을 한잔 하는데 재밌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떤,
그냥 다른 사건 때문에 병실을 갔는데 앞에 있는 사람이 쳐다보는 게 기분 나쁘다고 민원 받았다고.
아, 음,
별 이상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 되게 황당하게 민원, 진짜 억울하셨겠어요 그때?
예, 그 뭐, 뭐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민원이죠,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쳐다보는 내 눈빛이 이런데.
<laughs> 성형을 해야 되나?
<laughs> 근데 그렇게 꼬투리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나 봐요.
안경을 써야 하나, 막. 그쵸. 괜히 뭐 그냥 기분 나빠서 그럴 수도 있죠, 진짜로.
네.
말 그대로 뭐 지나가다가 어깨빵 한번 맞고 뭐야 뭘 쳐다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듯이 괜히 미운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죠.
음. 음, 사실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피해자는 무조건 선이다, 보험사는 무조건 악이다, 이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왜냐면 악한 피해자들도 되게 많아요, 제가 볼 때도.
음.
그렇죠.
나쁜, 나쁜 놈들도 많죠, 진짜.
네, 그런 분들한테 보험사 담당자분들이 또 시달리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들이 항상 듣는 얘기는 이 피해자들의 얘기거든요.
음.
왜냐면 이분들은 이런 얘기들을 안 해. 왜 안 하는 거예요? 할 데가 없는 건가?
아니, 자기들끼리 얘기하죠, 뭐.
아, 잠깐만.
자기네들끼리 똑같이 얘기하면서 술 먹으면서 에이씨, 씨, 삐리리가 아우 또 전화 왔고 오늘 또, 아, 또 전화 왔어. 아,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뭐 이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진짜로.
아,
서로 어차피 스트레스 받으니까 같은 직원들 동료들끼리, 예, 서로 풀어주고 술 한잔 먹으면서, 예, 똑같아.
서로 풀어주는 거네요, 서로. 다 똑같네요. 어차피 사람, 우리도 그러잖아, 우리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예. 음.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서, 처음에는 염자 사건이었어요.
네.
사고도 단순하고. 근데 갑자기 디스크 진단을 받았대.
음.
그럼 기분이 어떠세요? 어떤 생각이 딱 드세요?
디스크 진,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라는 것까지는 뭐 괜찮은데 장애를 달라든지 뭐 이런 얘기 하면은 하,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제.
네. 고민을 하고 있는 거.
음, 고민하는 게, 아, 또 돈이구나. 돈, 돈 달라는구나.
결국은
뭐 이런 거.
사고가 정말 경미한 사고에서 디스크다라고 하면 더 난감하실 것 같긴 해요.
음. 그죠. 이제 그런 거는 할 얘기 있는 거죠, 이제. 아, 경미한데 뭐 이런 걸로 디스크가 나오냐. 근데 반대로 사고가 큰데 이건 원래 있는 거다.
<laughs>
<laughs> 디스크는 상해가 아니다. 질병이다.
질병이다.
예.
코드도 M코드지 않느냐.
어, S, S 코드는, S 코드 똑같아.
M코드도 질병이다. <laughs>
M이냐 S냐 이게 중요하진 않아. 실제로 아프냐, 사고가 어느 정도 있으면 그래도 할 얘기는 있죠. 디스크라는 부분을 예전에 이제 되게 오래된 얘기지만 영구장애도 나오는 경우도 있었으니까, 그때는.
그렇죠. 그렇죠.
불과 이제 막, 음, 음.
옛날에는, 그때는 아마 염좌도 장애가 나올 때였으니까.
그때 뭐 그 올림픽 때나 막 이런 때는 뭐 진짜로 한참 막 디스크 나오면 장애인이 장애인 진짜로. 지금은 거의 이제 퓨전이나 유압술 해야 그 정도나 영구장애 나오는데 그때는 검사 기기가 많지 않았으니까.
음.
요즘에는 검사가 이제 흔하게 이루어지는 거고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웬만한 사람들이 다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특별한 게 없는 거죠, 이거는. 돈을 또 달라는데 어떻게 해주기도 어렵고, 담당자 입장에서 빨리 그냥 치고 싶은데 그것도 위에서 또 뭐라고 하고 본사에서 하지 말라고 하고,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더 어렵다. 그러니까 담당자도 실제 어렵다고 얘기해요. 하...
디스크는 갈수록 보상도 적어졌었어요. 갈수록 보상도 적어지고 점점 안 해주려고 하는, 지금 일반 개인보험 같은 경우는 디스크 보상 잘 안 하잖아요.
음. 그죠. 약간의 뭐 추간판 탈출증이 있으면 십 퍼센트인데 첫 번째는 안 된다, 이거는 장애 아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그러면 한시로 해서 좀 조정하자, 뭐 오 년이든 칠 년이든.
음.
그러면 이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보통 그렇게 나가는 거죠.
음.
그러면 들고 있는 게 금액이 크면 좀 해볼만 한데 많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막 나의 노력을 허비해가면서 할 필요는 없어요. 득은 없어요, 크게.
피해자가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데 계속 합의를 안 하겠대요.
예.
배째래요.
음.
그럼 어떻게 하세요?
배를, 배를 뭐 한 달에 진짜 공휴일이나 이런 거 몇 번 빼면 맨날 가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치료 횟수도 제한이 있고 치료비도 다 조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맨날 갈 수는 없는데 이렇게 자주 다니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아 정말 아픈가? 두 번째는 이분 왜 이러지?
음.
그런 생각도 하게 되죠. 이것보다 더 한술 더 뜨는 건 아예 합의에 대한 생각도 얘기도 않고 아예 않고 뭐 전화를 아예 잠수를 타버린다든지 어, 전화도 안 받고 얘기도 안 하고.
아예 안 하시죠. 전화도 안 받고. 음.
근데 또 반대로 또 얘기는 하지만 합의는 못 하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이럴 때는 뭐 삼, 사 년 정도 진짜 치료 받으신 분이 있는데 찾아가야죠, 쫓아가야죠. 이런 경우는 통-, 보통 예, 만나자.
음, 만나자. 한 번은 만나자.
만나면은 어느 정도 또 해결은 돼요. 얘기를 하면.
사실 또 전화상으로 하는
실질적으로 만나면.
음.
거랑 얼굴 보고 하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가서 이제 딱 만나서 얘기하면 해결이 어느 정도 되고, 차라리 얘기 안 하시는 분도 뭐 금액 얘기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전화 안 받는데 어떻게 만나요? 못 만나잖아. 그러면 또 우편도 보내고
아, 아예 우편을 보내고.
아, 병원.
손편지도 써서 이렇게 누구누구님 어떻게 건강은 잘 챙기시고 계신가요?
손편지. <laughs>
어, 예, 진짜
손편지도 썼다고요?
손편지까지.
손편지도 옛날에 손편지도 써봤어요.
대박.
편지 써갖고 한번 뭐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뭐 연애 편지도 아니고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도 있었고, 또 안 된다라고 하면은 다른 방법은 자주는 아닌데 혹시나 민원을 넣을 수도 있으니까 거꾸로 이제 우리가 합의금을 대략 산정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치료받으신 내용이나 이런 부분으로 지급 기준 그대로 이제 합의금을 산정해서 보내는 거죠.
아, 음.
이만큼을 줄 수 있는데 합의를 하시겠냐? 그러면 뭐 계좌번호를 알려주든 누구한테 담당을 연락하든 어떻게 해줘라. 아니면은 그 밑에다 붙이는 거죠. 이 부분 말고 그 외에 본인 의견이 있으시면 알려주셔라. 일단 합의 테이블로 끌고 와야 되니까 일단은 그 부분, 아니면 더 최악의 경우는 <laughs> 소송 넣겠다 라는 부분으로 소장을 보내는 거지.
음. 음. 아예 그냥 압력을 넣는 방식으로.
음. 그러면은 이제 이게 뭐냐고 막 거꾸로 쫓아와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협상 테이블로 끌고 나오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의견을 들어야지 뭐 얼마를 달라야지 만들어 주든 맞춰주든 뭘 알아야 되는데, 우스갯소리를 보상 직원이 하는 얘기들이 아 아프시다면서요, 합의하시고 나서는 괜찮으시네요. 돈이 이제 만병통치약이라고.
어. 원래 그렇잖아요.
네, 다 돈 주면 다 낫더라고요, 이상하게.
<laughs> 연세가 많으신 분들.
아 보통 그렇죠. 연세 많으신 경우
그죠? 왜냐면 그분들은 병원을, 어, 좋은 거야.
어차피 병원을 가셔야 되니까.
나는 그냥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음.
<laughs> 가서 치료를 받는 게 너무 좋은 거죠.
어차피 병원 가실 거
음.
잘 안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특히 한의원 같은 경우는 이게 젊은 사람들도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한의사분이나 뭐 이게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말을 하면은 일반 병원 물리치료나 이런 데 가면 이제 루틴으로 돌잖아요.
음,
한 명 와서 삼 분 해주고 다시 갔다 하면 누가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막 하면서 아, 여긴 어떠세요? 뭐 어떠세요? 뭐 하고 너무나 친절하게 해주고 그게 좋으니까 그냥 야, 말하고 싶어서 병원을 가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좀 다르기는 하지만 병원을 취미 삼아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파서 어차피 가만히 계셔도 아프신 분들이니까 치료는 받으셔야 되니까.
음. 원래 몸이 또 아프잖아요.
음. 아프시죠? 네, 맞아요.
이게 사고 때문에 아픈 건지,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사고 때문에 아픈 건지 내가 나이가 많아서
음.
몸이 아팠던 거지.
아픈 건지 이제 애매해지는 순간이 되는데도 사고 가는 거지.
무리하게 합의하면 또 나중에 취소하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연세 많으신 분들은 천천히 그냥 합의하시라고,
음.
음.
나중에 보험사에서 어떤 액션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 보시라고. 이 내용이 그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긴데 종합을 해보면 통원치료 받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은 통원치료를 뭐 한 달에 한두 번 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음.
어떤 사람은 한 달 동안에 한 달 내내 통원치료 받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담당자분들이 볼 때는 이거의 통원 총 기간이 더 중요한지, 아니면 총 치료 금액이 더 중요한지, 아니면 통원을 몇 번 갔는지 그 횟수가 더 중요한지.
음. 음.